있었거든요. 트리거 음식은 조심해야 하는 음식이에요. 궤양성 대장염을 가지고 있으면. 근데 그 음식마저도 지금 다 먹을 수 있는 단계까지 와서 있는 앨리스의 먹고 기도하고 사랑하라 채널에서 먹는 파트를 먼저 얘기를 하려고 해요. 저는 궤양성 대장염을 앓고 있고요. 궤양성 대장염이 발병한 지는 한 6년 정도 됐어요. 지금은 그래도 아주 좋은 관해기를 보내고 있습니다. 한국에서 제가 이제 호주에서 병이 발병이 돼서 한국에 가서 급하게 치료를 하러 갔었는데, 한국에 갔었을 때 정보가 너무 부족하고 그리고 병이 너무 악화돼서 왔기 때문에 제가 호주에서 최초의 임상실험을 거친 환자거든요. 그때 알게 된 모든 정보들, 제가 임상실험 환자였기 때문에 병원에서는 모든 정보를 오픈하게 되어 있거든요. 그때 알아낸 모든 정보들, 그리고 병원에서 먹었던 병원식, 처방받았던 식단표, 병원에서 저에게 붙여주신 영양사님들이 추천해준 음식 등등 호주 주립병원에서는 얻을 수 있었던 정보를 모두 공유를 하려고 해요. 왜냐면 한국에서 제가 한국에 갔었을 때도 무슨 얘기를 했었냐면, 이 병은 서구화된 식습관에서 온 병이다라고 얘기를 해주셨고, 조심해야 하는 음식이 호주에서 조심해야 하는 음식과 너무너무 달라요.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정말로 꼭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이 병은 어디서 오는지 알 수가 없어요. 이 병은 유전도 아니고 서구화된 식습관에서 온 것도 아니에요. 이 병을 밝혀내기 위해서 많은 나라에서 스터디를 하고 있어요. 근데 저도 그 스터디에서 임상실험을 했었던 환자 중에 하나였으니까요. 그래서 그 정보를 모든 분들께 공유하고자 합니다. 제 병이 궤양성 대장염, 크론병이랑 이렇게 묶여져 있는 병이기 때문에 자가 면역 질환이 장에 발생하는 거예요. 이 크론병 같은 경우는 입에서 항문까지 이어지는 모든 부분에 염증이 발생할 수 있는 거고요. 이게 피부로 나타나면 아토피고요. 그래서 이 정보가 한국에는 없는 정보이기 때문에 아마도 크론병, 궤양성 대장염, 나아가서는 자가 면역 질환을 갖고 계신 분들께 도움이 될 겁니다. 저는 굉장히 특이한 케이스예요. 어머니가 궤양성 대장염을 앓으신 지 20년이 넘으셨고요. 그리고 저는 제 병은 6년 전에 발병이 됐고요. 그리고 저희 아버지가 1년 전에 이 병이 발병이 됐어요. 근데 이 병은 보고에 따르면 유전적인 병도 아니고 음식에서 오는 병도 아니에요. 그래서 좀 많이 특이한 케이스예요. 근데 이제 추측은 조심스럽게 환경에서 왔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. 제가 궤양성 대장염을 앓았을 때 어느 정도로 심각했었냐면, 일단 한국으로 가서 치료를 받으러 갔는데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았고, 호주에 왔을 때는 너무 많이 악화가 돼서 왔어요. 왜냐하면은 스테로이드를 서서히 떨어뜨려야 되는데 스테로이드를 갑자기 절반으로 떨어뜨려서 제 병이 되게 심하고 악화가 됐거든요. 그래서 병원에서는 제 단계가 조심스럽게 수술을 권하는 단계 아니면 크론병으로 전이될 수 있는 단계까지 왔다고 얘기를 들었어요. 되게 고통스러웠었고 피가 너무 많이 나서 기절을 한 적도 있었고, 아시겠지만 긴박변이나 화장실에 계속 가야 하는 일들이 많으니까 밖에 나가서 사람을 만날 수도 없고 집에만 있어야 하고 그것 보통도 너무 고통스럽고요. 그래서 병원을 나가는, 그러고 이제 좀 치료를 받고 병원을 나갔는데 다시 6개월 만에 재발을 해서 좀 많이 고통스러웠던 기억이 나요. 근데 그런 제가 6년 이후에 최근에는 모든 음식을 다 먹을 수 있게 됐어요. 모든 음식은 술을 포함한 모든 음식을 말해요. 저는 담배를 피진 않지만 어느 정도 제가 이제 공부를 했었을 때는 트리거 음식이 있었거든요. 트리거 음식은 조심해야 하는 음식이에요. 궤양성 대장염을 가지고 있으면. 근데 그 음식마저도 지금 다 먹을 수 있는 단계까지 와서 제가 여기까지 온 그 노하우를 다른 분들께 다 블로그로 이미 공개를 했는데 어떤 분들은 컨텐츠가 유튜브가 맞으시는 분들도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유튜브에 제 정보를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. 첫 번째 파트로는 제가 병원에서 응급 상황일 때 먹었었던 음식이 있어요. 그거를 다음에 공개하려고 해요. 그래서 정말 상태가 아주 아주 안 좋을 때 거의 병원에서 먹는 환자식을 공개를 하려고 해요. 그래서 그 음식이 조금 맞고 괜찮아지면 그 다음 단계 음식이 있거든요. 병원에서 나오면 먹을 수 있는 음식, 그 음식을 공개하려고 합니다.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